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저도 저만 몰랐나요? 자, 에어비스도 몰랐던 우리 꿀팁을 우리 시청자분들이 알려줘서 유튜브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이거 봐봐요. 여기 이렇게 여기 지금 캐릭터들이 있잖아요. 근데 전 몰랐는데 저는 이게 자동으로 되는 줄 알았는데, 자, 보세요. 시청자들이 알려줬는데 이거 봐봐요. 자, 요렇게 요런 캐릭터들이 있죠. 이렇게 검은 검은티티한 애들 말고 요런 캐릭터들은 자기가 클릭을 해가지고서 이렇게 등록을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봐봐요. 와, 등록하니까 바로 생겼죠? 아니, 나 이거 진짜 몰랐어. 나만 몰랐어? 이거 솔직히 모르는 사람들 많았다. 인정? 어, 인정. 좋아요 누르자. 아주 간단한 꿀팁이야. 해제하기. 여기 해제도 할 수가 있어. 봐봐. 나만 몰랐네, 이거? 진짜 나만 모르는 꿀팁이야? 슈발. 나 이거 진짜 처음 알았어, 오늘. 어, 나는 이게 자동으로 되는 줄 알았지. 자, 이래서 총검사도 오늘 올렸네. 어. 자, 이렇게, 야, 컬렉션도 이제 완성이 거의 되기 직전이네요. 자, 여러분들, 이거 모르셨던 분들, 자, 빨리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여러분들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총검사도 반짝반짝 빛나는 거 확인했죠? 자, 등록돼가지고 아까 불이 안 들어온 캐릭터. 자, 아주 짧고 굵은 영상입니다. 이거 영상은 솔직히 똥 아니에요. 아주 짧은 영상이지만 진짜 도움되는 영상이야. 제발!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얘들아. 좋아요 누르고 보자. 아, 왼쪽 영상 누르면 설명 나와, 어디? 뭐야? 건블레이더. 야, 이름 존나 멋있네. 건블레이더. 이야, 건블레이더. 우와, 간지. 이게 끝이야? 저 유튜브 편집자 순심아, 이거 편집, 순심아, 이거 편집 가능하지? 어, 똥 아니다. 음. 자, 순심아, 입 벌려 들어간다, 알았지? 음.
폭탄 받아라!